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은 하루 한 문제 네 번째 문제입니다. 3-4번 도시군 관리계획인데요. 자, 이렇게 중요한 문제들은요, 두 문제씩 정리하기도 했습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여기 첫 번째 문제. 자, 다음 중 도시군 관리계획 내용이 아닌 것을 하고 예상 문제 나왔네요. 자, 도시군 관리계획 내용이 아닌 것을 나오는데, 도시군 관리계획은 자, 이렇게 도시개발사업에 관한 계획, 용도, 지역, 용도 지구의 지정 변경. 자, 공동구 설치가 뭐죠? 기반설의 설치 정비 개량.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정 변경에 관한 사항. 3번이 답이죠. 자, 도시군 관리계획 내용이 아닌 것은 하고 시험에 나오면은 이건 그냥 풀자마자 바로 답이 보여야 돼요. 개발 밀도 관리구역과 기반시설 부담구역입니다. 개발 밀도구역과 기반시설 부담구역은 이용 개발 파트라서 도시군 관리계획 내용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자, 볼까요? 자, 다음 중 도시군 관리계획 내용에 대해서 시험 문제가 나왔는데요. 도시군 관리 내용. 자, 우리 도시군 관리계획 내용이 다 틀린 것은 답이 3번인데 이 문제는 딱 정해졌어요. 언제나 답이 개발 밀도나 기반시설 부담구역입니다. 이들은 계획 파트가 아니라 이용 개발 파트로서 도시관리 내용이 아니더라. 딱 정해진 문제라는 거 알고 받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도시군 관리계획 내용하고 문제 나오면 먼저 도시군 관리계획이라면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 또는 군에 뚫어 개발, 정비, 보존을 위해서 수립하는 계획을 말합니다. 용도 지역, 용도 지구의 지정 변경, 개발 제한구역, 도시자연보호구역, 시가화 조정구역, 수산자원보호구역, 용도구역의 지정 변경 하나 더 있죠. 입주규제 최소구역. 그 다음에 기반시설의 설치 정비 개량, 지구단위 계획구역, 도시개발사업, 정비사업에 관한 계획이 도시군 관리계획 내용입니다. 그래서 도시군 관리계획 내용은 자, 지역, 지구, 구역을 기지를 발휘해서 개발하고 정비합시다. 개발하고 정비합시다. 규제 최소로, 규제 최소로 이렇게 암기하세요. 용도, 지역, 지구, 구역을 기지를 발휘해서 개발하고 정비합시다. 규제 최소로. 도시군 관리계획 내용. 그때 정답 지문은 개발 밀도 관리구역, 기반시설 부담구역하고 딱 정해져 있다라는 거 알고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3-4번 3-4번에 1번 문제였고 3-4번에 2번 문제는요. 자, 주민이 이해관계자 포함해서 입안을 제한할 수 있는 겁니다. 주민은 어떠한 경우에도 입안권자가 되지 않고 입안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용, 산, 기, 지, 입지에 대해서 제한할 수 있습니다. 용도지구의 건축물 그 밖의 시설의 용도 종류 규모 등의 제한을 뭘로 대체해요? 지구단위계로 대체하는 용. 산업, 유통, 개발진흥지구 산. 기반설, 지구단위계획, 입지규제, 최소구역, 용산기지, 입지. 답은 개발제한구역입니다. 개발제한구역은 토지의 사망선고죠. 주민이, 시장님, 내 땅 죽여주세요. 나 이용하기 싫어요. 세상에 이런 바보는 없는 거죠. 근데 문제 풀 때는 용산기지, 입지하고 가볍게 푸셔도 괜찮습니다. 하여 정답은 3번입니다. 그럼 요 1번과 2번에서 한 문제 출제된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자, 주민의 입안 제한입니다. 자, 개발 제한구역은 토지의 사망 선고인데 내 땅을 죽여주세요 라고 주민이 입안 제한할 일은 없는 거죠. 할 수 없는 거죠. 제한할 수 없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주민의 입안 제한사유입니다. 주민은 어떠한 경우도 입안권자는 안 되고 입안 제한만 할 수 있는데 용산기지 입지에서 용. 자, 산업유통개발지구의 산, 기, 지, 입지 이렇게 됐네요. 용산기지 뭐라고요? 입지에 대해서 입안 제한할 수 있습니다. 용은 뭐죠? 용도지구에서 건축물 그 밖의 시설의 용도, 종류, 규모 등의 제한을 무엇으로 대체했어요? 지구 단위로 대체하기 위한 용도지구에 관한 사항 얼마 이상의 동의? 3분의 2. 국공지 제외죠. 산업, 유통, 개발진흥지구 3분의 2 국공지 제외. 기반설 5분의 4 국공지 제외. 지구단위계획 3분의 2. 입주제 최소구역 3분의 2. 우리 공법체계 제한이요. 자, 총 4번이 나와요. 국토계획법, 도시개발법, 도시정비법, 건축법, 특별건축구에서 나오잖아요. 이때 제한이 4번 나오는데 4번 다 제한할 때 동의가 3분의 2 이상의 동의입니다. 딱 하나. 용산기지의 기반설 설치 정비 개량만 5분의 4.
다 3분의 2 이상의 동인데 기반시설만 5분의 4. 전부 다 국공지는 제외. 이때 제한한 자에게 비용의 전부 또는 일부를 부담 시킬 수 있다. 시킬 수 있다. 제한은 다 3분의 2, 기반시설만 5분의 4. 국공지 제외. 용산기지 입지. 주민의 위반 제한 사유였습니다. 여기까지 정확하게 정리해 두십시오. 무조건 한 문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